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도개 샤방! 자, 먹어주고요, 대거민이. 까비.
좋아, 좋다.
뭐 가져가자. 가져가자. 냠냠! 어? 아. 자, 일단은 요거를 좀 굴려봅시다. 오히려 그걸 안 쓰는 게 낫겠구나. 어허, 오케이. 일단 이렇게 가고.
길을 밝혀줘.
나도 카밀이든 뭐든 이즈리얼이든 뭐든 이성이 나와야 편안하게 이기면서 가는 건디. 안 나오네? 그래요, 요거 먹어줍시다. 아, 하나 나왔다. 아, 좋아요.
내가 간다.
대충 일단 들어가봐. 내려오시게. 자, 먹어주고요. 오케이, 곡궁까지는 너무 아쉽고.
목적 달성.
아, 이제 하나 안 나오나? Oh my.
밝히는 중이에요.
Oh my, oh my. 타릭보다는 얘가 나을 것 같은데? 거학을 지금 넣는 거는 좀 사치인 것 같기도 한데? 와, 그나저나 자이라 세다. 450이야 데미지가? 뭔 데미지가 벌써 450이냐? 아! 알려줘 이즈리얼! 아! 초월 베스트. 아, 뭘 넣는 게 좀 렙업해서. 아, 얘를 만날 것 같긴 한데. 아니야, 난 쫄보니까 안 돼. <laughs> 쫄보니까 무서워. 안녕, 나 칠레 찍고 왔어, 자기. <laughs> 어, 하필이면 여기다 쏴버렸어? 지면 말도 안 되긴 해. 나 초월까지 들었는데. 그렇지. 아, 초월이 세, 역시. 버텨줄 것만 있으면. 안 돼! 아, <laughs> 다 뺏겼네. 사절이 나다. 아유, 뭐가 이렇게 안 나온대? 아, 판도라까지 있어? 아, 나 판도라 좀 먹고 싶다, 나도. 자, 나한테는 초월 있기 때문에 15초? 몇 초? 몇 초만 지나면 내가 다 때려잡는다는 거. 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. 어차피 이긴 거잖아.
아이고, 우르고도 어서오세요, 우르고님. <laughs> 우르고만 잡아주시면은 별거 없잖아. 그렇지. 갑시다. 냠냠냠냠냠 먹어주시고.
흠집이라도 내보시죠.
라핀이 나왔고, 레벨업을 일단 하자. 여기서 이제 이즈만 빠지고 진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? 맞나? 이즈만 빠지고 진 들어가면 되겠다. 그럼 완벽하겠다. 불크, 아니 불크 있어야 되고. 어마. 아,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? 안돼! 저리 간마! 아, 이즈 때리면 안 되는데? 야, 이즈 없어졌냐? 와, 말도 안 돼. 야, 이걸 지네? 아니, 이걸 지네가 아니고. <laughs> 아, 너무 어이없게 졌는데? 우르곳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우르곳을 쓰는 게 맞아. 거기다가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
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.
당신을 보호하겠습니다.
카이사. 아, 얘도 나왔구나. 좋았어. 아, 너 뭐야, 이거. 일단 질리언 빠지자. 질리언 빠지고 뭐 들어가야 되냐? 아, 야, 뭐하냐? 엥? 일단 질리언 빠지고, 어허, 이즈 빠지고, 카이사? 너 카이사 뺍시다. Oh my god. 차라리 요게 낫지. 에? 어, 되고. <laughs> 나이스. 안돼. 하하호호 하하호호. 어우, 괜찮은 거 좀 많이 좀 나왔는데?
Very nice. 진 2성까지는 만드는 게 맞다고 보는데 강화술사 또 들어가는 것도 괜찮고. 야, 이거 왜 안 다냐? 그렇지. 데미지 좋아. 뽕. 600. 좋아요. 좋아요.
내가 박자
진아. 그렇지, 진아. 그렇지. 너. <laughs> 좋아했어. 진 이성이거든요. 와, 데미지 봐요. 할말하고만.
놓칠 리가 있겠어.
불크가 빠지고 차라리 불크가 빠지고 아닌가? 이거 데미지 센 거 봐라. 알려줘! 아, 살았다! <laughs> 뽕! 오! 아, 요거 먹어줍시다. 아니, 너 왜 이렇게 잘 나오니, 근데? 이거를 들어올라나? 아, 들어오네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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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빵! 이제는 우리가 얘 무서웠는데 그냥 이겨버리네. 와, 근데 이거 초월 뜨자마자 데미지가 그냥 확 올라간다.
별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.
오리아나 너무 잘 나오고요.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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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! 아, 퍽. 야, 너 하나 더 들어가라. <laughs> 절대 약한 게 아니야. 뻥, 그렇지? 야, 잠깐만. 야, 진이 아무것도 못했어, 너무. 이런. 진이 너무 아무것도 못했다.
시작해볼까?
와, 오리아나 하나? 이거 못 참겠는데?
길을 밝히는 중이에요.
<laughs> 좋았어! 가자고! 그럼 오리아나 템을 일단은. 와, <laughs> 깔끔합니다. 적, 적, 적. 와, 진도 세다. 근데 오리아나 한방 데미지가 있다잉?
빵. 데미지 잘 넣었고. 예. 알려줘. 진아. 그래, 진아. <laughs> 야, 보호막 보소. 그래, 이거 먹읍시다. 이거 얼마나 모자르냐? 즉발 오리아나로 가버려. 가버려. 세라핀이 안 나온. 어? 어? 아, 애초에 진이 좀 잘 나왔으면 좀 까리했을 텐데. 아, 좋아요. 보시오. 아, 못 뚫어, 못 뚫어. 못 뚫어, 이 새끼들아. <laughs> 나 지린다. 그렇지. <laughs> 뭐야, 보호막 보소. 들어가시고.
내가 박자를 놓칠 리가.
진이 딜을 잘 넣긴 한다, 확실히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한 판만 져볼까? 아, 근데 이거 오리아나 때문에 이거 안 질라나? 그래, 일단 딜이 없거든요, 내가. 아, 그래도 이기냐? 그지? 지지? 잠깐만. 잠깐만. 아, 그래도 이기네. 아, 안돼. <laughs> 이길 수 있잖아. 네이씨. 어, <laughs> 죽어 말이야. 자, 여러분들. 안녕하세요, 따봉.
Baby, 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. You